이게 무슨 색깔로
45분부터 21대 대통령 선거 준비위원회 임명장 수여식 시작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데서 지형을 다 된 것 같아. 이거 되게 시장에서 산 것 같지 않아? 이 모양이. 이렇게.
차이가 없네.
이것도 틀리네. 이것도 틀리고. 이것도 보거나 해도 이게 뭐야? 이런 것도 뭐.
인포, 원래 인포인가가 원래 옛날에는 이쪽에 달려있던
아, 인포가 이건 어디 있어?
이건 어디 있어?
이건 또 있는데
두 개가 있네, 바로. 의미 없잖아, 이거.
근데 기념 촬영하는 거야.
몇 명이야? 몇 명?
이만큼은
잠시 정리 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하나 가져야 되지 않아?
항상 말하지만 음료 중이래요. 다 필요 없고.
음, 더 올라오고.
음료. 누가 지향
올라가야.
입장 아니야?
예, 그럼 제21대 대통령 선거 준비위원회 임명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재옥 위원장님께서 수여받으시겠습니다. 2025년 4월 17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권영세. 예, 사진 찍으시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정점식 부위원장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정점식, 위 사람을 제21대 대통령 선거 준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함. 2025년 4월 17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권영세. 네, 다음은 임이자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네, 임명장 임이자, 위 사람을 제21대 대통령 선거 준비위원회 위원으로 임명함. 2025년 4월 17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권영세.
역시 이미자다.
다음은 김희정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김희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장동혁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장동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정희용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정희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이상휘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이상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다음은 서지영 의원님 순서입니다. 예, 임명장 서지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주진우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주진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강명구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강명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비서실장까지 차출당했어.
다음은 조지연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조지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관리도 하고 준비도 해야 되고.
다음은 김용태 의원님 받으시겠습니다. 임명장 김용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수여는 모두 마쳤고 단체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대선 준비 분들과 주요 당직자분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야, 조금 붙어서 서주시고요. 몸을 약간 틀어서 시킨 대로 해요. 됐나요?
시키세요.
죄송한데 맥초택 분들은 좀 더 안으로 들어와 주셔야 돼요.
괜찮아요. 안 나와도 돼요, 저희.
잘리면 잘린 대로 섰다는 데 의의가 있어요.
잘리면 잘리는 대로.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라고 선창하면 필승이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필승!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필승! 예, 이상으로 임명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자리가 정리되는 대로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엄중한 시기에 중책을 흔쾌히 맡아주신 우리 윤재옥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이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면서 예상하지 못한 시점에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됐습니다. 시간은 절대적으로 부족한데 정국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대선준비위원회는 우리 당의 전열을 가다듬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명실상부한 컨트롤 타워입니다. 윤재옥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전략 조직 메시지를 일사불란하게 정비해 이기는 선거로 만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당의 모든 역량은 오직 하나, 국가를 수호하고 국민의 삶을 더 낫게 만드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번 대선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1인 권력에 무너지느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입법 권력을 거머쥔 민주당은 지금껏 헌정 질서를 훼손하고 줄탄핵과 입법 폭주로 국정을 마비시켜 왔습니다. 이제 행정부까지 장악해서 권력 독점을 완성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이재명 1인 독재 체제로 넘어가는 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합니다. 이를 저지할 마지막 방파제가 우리 국민의힘입니다. 우리가 지면 자유는 사라집니다. 우리가 이기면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섭니다. 국민의힘은 언제나 국민 속에서 답을 찾아온 정당입니다. 그리고 누가 후보가 되든 우리는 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국민께 보여드려야 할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전략이 곧 생존입니다. 정확한 민심 분석, 민첩한 대응, 일관된 메시지로 국민 앞에 진심으로 다가서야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모두 신발끈을 다시 단단하게 묶어주십시오. 이번 승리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기필코 승리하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여러분이 앞장서 주시면 당 지도부가 끝까지 뒷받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원내대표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지명을 받기 위해서 기다렸습니다. <laughs> 먼저 우리 당의 대선 준비위원회 발족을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운 중책을 맡아주신 윤재옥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은 국가 정상화입니다. 국가 정상화를 위해서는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를 아웃시켜야 됩니다. 오늘날의 국정 혼란의 주범은 이재명 세력입니다. 이 이재명 세력을 아웃시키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수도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법적 책임을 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국가 혼란을 일으킨 원인 제공을 한 이재명 세력에 대한 국민적 심판이 바로 이번 선거에서의 시대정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선준비위원회에서 이 이재명 세력을 아웃시켜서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고 이 대한민국 정상화된 대한민국을 통해서 국민민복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선준비위원회에서 비대위원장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전략, 홍보, 캠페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행히 우리 윤재옥 위원장께서는 벌써 두 차례의 대선에서 중요한 아주 역할을 했습니다. 상황실장 등 역할을 했기 때문에 경험이 풍부하고 오늘 참석하신 위원님들도 전부 대선에서 큰 역할을 맡았던 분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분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윤재옥 대선준비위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선거준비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윤재옥입니다. 저성장의 그늘 속에 놓인 우리 경제, 각종 대외 리스크, 그리고 헌정사의 비극을 초래한 극단적인 정치 대립 상황을 고려하면 이번 대선은 그야말로 국가의 명운을 가르는 중대한 분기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간 민주당은 국회 다수 의석이라는 칼을 막무가내로 휘두르며 최소한의 자제력조차 잃은 모습을 반복해 왔습니다. 만약 이번 선거로 다른 한 손에 대통령의 권한까지 움켜쥔다면 민주주의의 큰 위기가 올 것이 자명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절박합니다. 오늘부터 대선까지 47일, 선거운동 시작까지는 단 25일 남았습니다. 탄핵 소추 이후 줄곧 조기 대선을 준비해온 민주당에 비하면 우리는 출발이 많이 늦었습니다. 우리 당이 대선을 늦게 준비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었지만 그것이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내야 한다는 책임감과 더 좋은 나라를 미래 세대에 물려줘야 한다는 소명, 상식과 법치가 바로 서길 바라는 국민들의 절박한 외침을 생각하며 만전지계 마부위침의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준비위원회는 우리 당 후보가 정해지자마자 바로 선대위를 구성하여 체계적인 선거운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선거 캠페인 전반을 준비하고 로드맵을 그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 거북이가 이겼듯이 지금 앞서 있다고 반드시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 더 철저히 절박한 마음으로 준비한다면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임하겠습니다. 신속하면서도 예리하게 그리고 빈틈없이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은 입법 독재와 폭정이 밥 먹듯 반복되는 일당 독주로 인해 정상적인 국정 운영이 마비되는 현실을 똑똑히 목도했습니다. 일당 독주를 막아 견제와 균형이 작동하는 진짜 민주주의를 지키는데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로써 제21대 대통령 선거 준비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끼리 잠깐 회의하고. 예, 가십시오. 예. 괜찮습니까? 제가 오래 안 하려고.